안전을 위한 체크리스트. 감염병 예방. 이것만 주의하세요. 감염병은 세균, 바이러스와 같은 병원체가 사람, 동물 등에 침입하여 감염을 일으키는 질환으로 사스, 메르스, 에볼라, 신종 인플루엔자 등이 감염병에 속하며 감염병은 간단한 수칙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평상시 손을 자주 비누를 사용하여 깨끗한 물에 씻도록 합니다. 외출 후나 조리하기 전 기침 또는 재채기 후에는 반드시 손을 씻고 손을 씻을 땐 손바닥과 손등, 손가락과 손톱 밑까지 꼼꼼하게 닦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수는 반드시 끓였던 물이나 병에 든 생수만 마시고 요리, 설거지, 양치 시에도 깨끗한 물을 사용하도록 합니다. 채소류 등 식재료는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은 후 충분히 가열해 섭취하고 특히 여름철에는 조리된 음식을 오래 보관하거나 냄새가 나는 등 색 모양이 변한 음식은 먹지 않도록 합니다. 도마, 칼 등의 조리도구는 식품별로 구분하여 사용하고 사용 후에는 깨끗이 씻은 뒤 잘 말려서 사용해야 합니다. 기침, 재채기를 할 경우 손이 아닌 휴지나 손수건, 옷소매를 이용하여 입을 가리고 기침이 계속된다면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가급적 손으로 눈, 코, 입을 만지는 것을 피하고 실내 청결과 환기에 유의하도록 합니다. 설사, 발열 및 호흡기 증상이 나타날 때에는 의료기관을 방문하도록 합니다. 특히 임산부, 만성질환자와 같은 고위험군의 경우 증상이 나타나는 즉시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해외여행객은 귀국 시 건강상태 질문서에 성실히 기재하고 발열, 호흡기 증상, 설사, 구토 등의 증상이 있을 경우 검역관에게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감염병 예방을 위해 꼭 지켜야 할 5가지 안전수칙. 안전수칙을 잘 기억할 때 우리의 안전도 지켜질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킨 영웅씬. 거리두기를 지킨 여행씬. 집에서 건강 챙기는 운동씬. 그리고 다 함께 해피엔딩 씬. 최고의 씬은 백신과 함께하는 해피엔딩이 되길 희망합니다.